3월 18일 본토 주식, 중국 본토 주식 마감 분석을 중신증권에서 알려드립니다. 화요일에는 3대 지수가 모두 상승했습니다. 귀금속, 항구, 해운, 기타 전원장비, 화학, 섬유, 해운 개념, 피크재료, 산업 모회사 등의 업종이 상승했고, 게임, 백주, 영화관, 소매, 무역, 군수, 전자, 공항, 해운 등의 업종은 하락했습니다. 상하이와 선전시의 거래량은 1조 5,600억 위안이며 상한가는 78개, 하한가는 11개, 상승과 하락 비율은 2985대 2999개입니다. 섹터별 성과를 보면은 로봇 섹터 보겠습니다. 증권사는 2025년부터 2026년까지 국내외 휴머노이드 로봇이 양상 측면에서 예상을 뛰어넘을 것으로 예상되며 확실성이 더 높은 공통 핵심 기술, 즉 산업발전 추세에 부합하여 최적화할 수 있지만 대체되지 않는 기술, 이 핵심 기술과 공급망 핵심 단계 및 주요 기업, 즉 장기적으로 깊이 뿌리내린 기업은 위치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주요 기업에 집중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상향 배열인 7일간 6번의 상한가, 치진기계 5일 연속 상한가, 닝보동력 2일 연속 상한가, 남산지상, 한서테크놀로지 모두 상한가 20%, 윈딩테크놀로지, 위환수컨, 쇠릉그룹, 남팡정공, 고마오주식, 진토주식, 방정전기, 정화공업, 야웨이주식, 플랜텍, 산동웨이다, 선측이정, 완마주식 모두 상한가입니다. 고압 급속충전 비야디 섹터를 보면 2025년 3월 17일 비야디는 오늘 개최된 비야디 슈퍼 플랫폼 기술 발표회에서 메가와트 플래시 충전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인커리, 진관주식, 푸터테크놀로지, 원루이주식 회사는 모두 20% 상한가이며 아우터신, 징치, 안화, 타이융창정, 통다전기, 중원내배는 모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컴퓨팅 파워 관련 섹터를 보면 <clears throat> 3월 13일 항저우시 경제정보국과 항저우시 데이터 자원국의 지도하에 저장성 컴퓨팅 테크놀로지가 주최한 클라우드 지능과 에너지를 모아 AI 산업의 새로운 미래를 함께 구축하자라는 인공지능 및 제어 가능한 클라우드 컴퓨팅 산업 생태계 대회가 항저우에서 개최됩니다.
보관주식회사 이틀 상한가, 금계주식회사 20% 상한가, 홍성주식회사, 감자문, 영봉환경, 대원펌프업, 대위테크놀로지, 절대망신, 월홍원 A주식, 성양주식, 오홍전자, 성방주식 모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기타 3연판 3일 연속 상한가 이상 고급 7개, 명패보속 6일 연속 상한가, 기정기계 5일 연속 상한가, 신계주식회사, 거력사구, 동방해양, 해양왕균 4연판, 선샤인유업 3연판입니다. 높은 수량과 낮은 수량의 섹터가 지속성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전략적인 관점을 보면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젯밤 미국 주식과 오늘의 홍콩 주식 기술주가 매우 강세를 보인 상황에서 어젯밤 미국, 그러니까 어제 새벽이 되겠습니다. 중국 시간으로 어제 새벽 미국 주식과 어제의 홍콩 주식 기술주가 매우 강세를 보인 상황에서 어제의 A주 기술주는 다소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주요 원인은 여전히 기술 분야의 자금 조달이 너무 많아 주력에 의해 상승되는 힘이 적기 때문입니다. 현재 시장에 너무 많은 뉴스 때문에 새로운 주제를, 섹터를 만들기에는 다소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전히 초기 주제를 중심으로, 즉 로봇, 컴퓨팅 파워, 데이터 센터 등 AI 기술 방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상기 언급해드린 이런 내용들은 위챗에 모두 게시해 놨습니다. 상기 말씀드렸던 주식 종목도 중국어와 한국어 모두 위챗에 게시해 놨습니다. 위챗 아이디는 CSCI7788, CSCI 치치폭폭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방금 시작한 채널이라 구독자가 아주 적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단지 교육 시연일 뿐이며 미래 수익 보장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기에 의존해서 투자하지 마십시오.
정보는 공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리된 것으로 투자 제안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본 투자 교육 시리즈 과정은 투자 자문을 포함하지 않으며 주식을 언급하는 것은 명시적이거나 암시적으로 추천하는 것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미래 수익에 대한 기대나 보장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에 따라 행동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투자하고 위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업무번호 6240800. 상기 내용은 증권회사의 VIP 고객에게 매일 제공되는 브리핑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